기억이 안 나요. 어릴 때 친했던 고향 친구가 어느 날부터 날 피하는 거예요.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그 친구가 화를 내더군요. 어떻게 기억이 안 날 수 있냐고. 내 행동 때문에 자기가 얼마나 괴로웠는지 아냐고. 한참 지난 후에 내가 그 친구 강아지한테 닭고기를 줬던 기억이 났어요. 강아지가 그걸 먹다 닭뼈가 목에 걸려 죽었던 거예요. 그 친구는 그 강아지를 무척 좋아했었죠. 사람 기억이라는 게 참 이상해요, 그쵸? 그 친구한테는 큰 사건이었지만 난 기억도 못했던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범행 도구가 어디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중요한 건 내가 왜 그 여자한테 그랬냐는 거예요.